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시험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험하면 어떤 어, 기분이, 마음이 드십니까? 시험이라고 하면 뭐 학생 때 시험을 우리가 많이 보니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중간고사, 기말고사, 또 나중에 그것이 이제 마지막 결실을 보는 수능, 대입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시험이라고 하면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에 결과가 보장되어 있지 않고 그 결과가 유동적이고 또 그 결과에 대해서 어, 나의 길이 이제 갈라져야 되기 때문에 그 시험에 대한 두려움들이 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시험은 조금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 시험 점수 왜 이거밖에 안 나왔어? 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책망하기 위한 목적이 분명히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존재들인지 어떠한 자들인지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험 앞에 그들은 어, 스스로의 능력과 의지로 결코 통과할 수 없는 존재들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하시거든요. 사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남겨두시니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명령들을 순종한지 알고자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모르시겠습니까? 아시죠? 하나님이 이들을 지으신 분이고 이들이 범죄하여 어떻게 타락하는지 아시고 또 죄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험을 하셨습니다. 나온 결과는 예, 명백하지요. 그러면 이 결과를 가지고, 그 시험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누가 그것을 결과를 받아들이게 됩니까? 그 시험의 당사자인 이스라엘입니다. 시험에 대해서 낙방했다는, 예, 낙제했다는 그 시험의 결과를 이스라엘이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일 차적으로 시험의, 하나님의 시험의 목적은 바로 그와 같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일어설 수 없고 스스로의 의지와 다짐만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목숨을 어, 예수님을 위해서 바치자고 했던, 바치겠다고 다짐했던 제자들 역시 위급한 상황이 터지자 예수님을 버려두고 예, 그 자리를 피해서 도망을 갔지요. 가장 열정적이고 가장 뜨거운 마음을 가졌던 베드로 역시 예, 도망갔다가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라갔고, 그리고 새벽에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온전히 부인하는 그러한 일까지 했던 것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마음의 다짐과 각오만으로는 그 현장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현장에 섰을 때에 스스로 이겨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합격이 되기를 바라시겠죠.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모세에게 주셨던 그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이라는 정답을 내기를 원하셨지만 그것이 우리 스스로는 해낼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그 시험에 대한 정답인 이 순종이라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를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키가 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두 가지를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인간의 실패, 죄가 얼마나 비참한가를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이 얼마나 사람을 절망 가운데 놔두고 있고 그들이 원래 있었던 에덴으로 돌아갈 수 없는가, 죄의 문제를 얼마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존재인가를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나마 낫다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델로 쓰셨지만 그 중에 나음직한 그런 사람들도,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가장 많이 체험한 그들조차도 예, 순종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구약의 역사이죠. 그러나 동시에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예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두 가지가 같이 갑니다. 만약 사람에게 가능성이 있었고 성경 역사 가운데 자기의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인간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그리스도는 예, 무용합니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존재들과 비교했을 때 그가 있기 때문에, 올바른 모델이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그 모델에 못 미치는 존재이지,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안 미친 게 아닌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자기 죄로 그냥 지옥 가면 되고 훌륭한 사람 훌륭한 사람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참 이것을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다행스럽게도 구약에 등장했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가 닮고 싶은 모세나 여호수아나 아, 오늘 뭐 성경에 등장하는 옷니엘 같은 경우, 그리고 다윗이나 솔로몬조차도 수많은 선지자들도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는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 첫 열매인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 보내어 주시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신앙은 아주 독특하게도 두 가지 면을 같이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온전히 의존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으로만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백 퍼센트 의존적입니다.
그러면 그 백 퍼센트 의존적인 신앙생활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시키는 일에, 일에 귀만 열고 그대로 끌려가는 신앙생활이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백 퍼센트 순종인 동시에, 의존인 동시에 자기 의지를 가지고 자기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 두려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윽박질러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온전히 동하여서 움직여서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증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이른바 예배라는 그러한 행위들이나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삶을 살아가고 세상에서도 우리가 사람들을 상대할 때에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들을 그저 율법주의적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이웃으로서 강도 만난 사람으로서 참된 이웃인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함을 얻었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 역시 예수님을 모르고 있는 이 사람 역시 지금 자기는 강도 만난 줄도 모르고 그저 평안하게 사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예전의 나의 모습을, 절망 가운데 있었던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그에게 예, 내가 겪었던 경험을 이야기해주고 내가 만났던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전하는 사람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신앙인들이 어떻게 백 퍼센트 의존적인가 아니면 백 퍼센트 자율로서의 신앙생활인가를 둘을 나누어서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그리스도인들 믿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믿음 좋다라고 하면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믿음 좋다. 저 사람 신앙이 참 좋다. 저 사람 참 영적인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하면 신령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게 되면 마치 기도 응답을 받을 때 내가 어떠한 방법과 어떠한 형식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더라. 아니 나는 다른 사람이 경험해 보지 못한 어떤 기적적인 체험을 많이 해보았다. 이런 것들로 그 믿음 좋은, 음, 그 척도를 이렇게 매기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의존적이고 또한 백 퍼센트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신앙으로서 이러한 관점들을 보면 너무 잘못되었죠. 하나님과 우리는 관계 안에 있는데, 사랑의 관계 안에 있는데, 그런데 이 관계를 무시하고 그 관계의 주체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 관계의 주체가 내가 되고 싶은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해드렸나? 내가 무슨 무엇을 하나님께 해드렸으므로 말미암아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는 존재인가?
그러한 생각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신앙인들은 보면 열심은 굉장히 많이 앞서 있지만 그 열심의 시간들이나 연속성들이나 또한 그 안에 있는 말씀에서 정확하게 말씀 안에, 말씀의 테두리 안에 그 신앙이 존재해 있는가, 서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조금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신앙인들, 내가 하나님께 자격을 갖추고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렸으니 당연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이런 뒤틀린 신앙을 가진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의 신앙은요, 오래 가지 못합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의 의지가 무너지거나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안 해주셨을 때 그때 실망하고 그 관계를 끊어버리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시험 받았을 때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따라서 가나안으로 들어갔는데 그들의 눈에는 그 땅이 어떻게 보였습니까? 예, 비를 삼키는 땅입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척박한 땅이고 먹고 살기 힘든 땅이고 애굽과 비교했을 때, 이집트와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떨어지는, 수준이 떨어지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 눈으로 보았을 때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과연 진짜인가? 그래서 내가 씨를 뿌려야 될 때 하나님께서 비를 간혹 늦게 내리시거나 했을 때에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셔야지 파종하고 걷고가 되는데 그것을 혹시 며칠이나 그 시기를 늦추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럼 그들은 어떤 생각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께 제사를 이렇게 드렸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잘 섬겼는데 돌아온 보상이 뭐냐? 파종도 못하고 이게 뭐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신가? 뭐 조상들은 이런저런 경험을 했다 하는데 나한테는 하나님 그러신 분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며 그 관계가 흐지부지해지고 깨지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그 마음을 한 번도 거두시거나 접으시거나 변개하신 적이 없었는데 일방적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쪽을 봤다가 땅을 봤다가 하나님 쪽을 봤다가 자기 마음대로 실망해버리고 이런 식으로가 반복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보면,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 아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하나님께 실망한 겁니다. 일방적으로 그 관계를 끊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육 절에 보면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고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라는 그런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이게 사사시대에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창세기 육 장에 가면 그때에 사람들이 땅 위에 번성하면서 이렇게 이제 그 혼혈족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들의 아내를 삼지라. 자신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그러한 목표를 잊어버리고 이 세상에 안주하고 하나님을 볼 것이 아니라 나의 욕망과 나의 뜻과 세상 사람들의 살이를, 그 삶을 동경하는 가운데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스스로 하나님께로부터 그들이 등을 돌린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가 세상 가운데 만연한 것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냐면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만큼 세상에 악이 예, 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를 의인으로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세상은 타락해서 죽어 마땅한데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라고 되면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까? 노아가 다른 사람들과 구분되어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은혜를 입었을까요? 아닙니다. 은혜라는 단어는 당연히 베풀어야 될 그 공식대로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잘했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고 잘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는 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아니면 그냥 계약이죠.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받는 것, 사는 겁니다. 매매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 역시 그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순종이라는 그 열매를 나타낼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사랑하셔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은혜라는 표현은 이럴 때 쓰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이기에 우리가 구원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우리가 참 그 비기독교인들이 들었을 때는 깜짝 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신공양을 드리라고 합니다. 사람을 제사에 바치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자기 아들을 제사의 제물로 바치라고 하시거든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일 장 후반부에 등장하고 본격적으로 십이 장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할 만한 그런 족속이 아니었고요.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를 하나님께서 불러내시는데 원래 아브라함의 직업이 무엇이냐, 무엇이었냐면 이방신을 조각해가지고 이른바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것이 그의 직업이었습니다. 그런데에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가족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거기서부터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이냐면 그에게 아들을 주시겠다. 칠십 대가 된 아브라함에게 아직까지 자식이 없었거든요. 그러면 생물학적으로 보면 아들을 기대하기가 어렵죠. 아마도 그때까지 아브라함은 사업이 잘 돼가지고 자기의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부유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부를, 그 가문을 물려줄 자식이 없어서 고민이었는데 하나님이 그 전에 어떤 분인지 모르셨던 하나님이 자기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나타나셔가지고 어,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내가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고 누군지도 모르는, 잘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라는 그 말을, 그 분의 음성을 따라서 가나안으로 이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거기서 처음 가나안으로 입성할 때도 가나안 땅으로 완전히 들어가지 못하고 그 길목 어귀에 서가지고 아직까지는 문명화가 덜 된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주저하는 장면까지 등장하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이러저러한 약속의 말씀을 다시 주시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그때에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장사되는, 그러니까 죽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이제 아브라함이 독립자와 같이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서 뭐 먹고 살다가 힘들어서 애굽으로 날아갔다가 아내 뺏기고 다시 돌아오고 이런 일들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일들을 그 뒤에 이렇게 많이 겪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세기 십이 장부터 해서 이십이 장까지 읽어보시면 아브라함의 신앙이 성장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아들에 대한 약속이 어떻게 조금씩 조금씩 구체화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문을 이을 자식을 약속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 자식을 통해 나중에 많은 후손들을 주셔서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고, 이후에는 그 자손 중에 그리스도가 나 구원주로서 이 땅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브라함은 자기 자식 하나, 가문 대를 잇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았으나 그의 마음과 꿈과 비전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더 커지고 구체화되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시험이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 네가 알게 되었느냐라는 것으로 이 시험을 주신 건데요. 여러분 생각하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아들까지, 사랑하는 아들까지 바치는 아브라함이면, 아, 그러면 하나님을 이렇게도 사랑하는구나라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실까요? 네, 어? 아들, 아들을 사랑해, 내를 사랑해 라고 양자택일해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식의 사랑 표현이고 하나님식의 시험일까요? 아닙니다. 이 부분은 정확하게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신약 삼백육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알았던 겁니다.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생물학적으로 자기가 아들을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증명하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 시간을 백 세가 될 때까지 보내게 되고, 완전히 내가 희망이 없다고 생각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내를 통해서 잉태하게 하시고 아이를 낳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한 장면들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깨닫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이삭은 그냥 내 가문을 이을 그러한 존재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신다. 그래서 이 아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 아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변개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살리실 것이다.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무엇을 더 사랑하느냐? 저울 위에 두고 이렇게 이제 무게를 재는 그러한 식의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아들을 자기 생명보다 사랑하였고, 또한 동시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한 자기를 그 약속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을 예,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두 사랑이 부딪힐 수 없죠. 의존적인, 백 퍼센트 의존적인 신앙과 백 퍼센트 자유의지를 하나님께 드리는 신앙이 부딪힐 수 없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어떤 그 비유가 생각 혹시 여러분 안 나십니까?
예, 저는 이 구절을 보고 아, 너무 가슴이 벅차더라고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집 나간 아들을 기다렸던 아버지가 돌아온 아들을 환영하고 그에게 아들로서의 지위를 다시 세워줍니다. 반지를 끼워주고 옷을 갈아입히고 그리고 이웃에 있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잔치를 하면서 이 아들이 돌아왔고 예, 나의 아들로서의 지위를 회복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때 큰아들이 돌아와서 그 소식을 듣고는 집에 들어가려 하지 않지요. 어? 저 아들은 배은망덕한 아들이고 아버지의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자기가 흥청망청 써버리고 그것도 심지어는 그 의미 있는 곳에 쓴 것도 아니고 무익한 데에 쾌락을 위해서 써버린 마땅히 버림받아 마땅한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저 아들을 다시 불려드렸습니까? 라는 그러한 큰아들 앞에 아버지라, 아버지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었다가 살아온 내 아들 아니냐. 죽었다가 살아온 내 아들 아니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가장 귀하신 분이고 우리 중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고 우리가 유일하게 본받아야 될 그러한 분인데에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탕자와 같은 지위까지 내려가셨습니다. 마땅히 형에게 의해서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평가받아 예, 사형틀이라고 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자라는 그러한 멸시를 받았고 그 당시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예수님을 죄인 취급하시고 버리셨지요. 그 일을 예수님께서는 온전히 감당해 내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으신 분이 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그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 시험의 목적인 이 온전한 신앙 고백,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 그 길밖에 없다는 인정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는 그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예, 아브라함에게 받아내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스스로의 의지와 지혜와 생각과 가르침과 배움으로는 도무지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누구를 통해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으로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매정하신 분이 아닙니다. 잔인하시기만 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그저 시험이라는 문제를 던져주시고 너 잘 하나 한번 두고 보자 라고 하시는 무서운 선생님과 같은 그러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험에 대한 열매를 계획하시고 그 열매라는 목적을 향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시험이라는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성경 한 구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십일 장입니다.
호세아 십일 장 팔 절부터 구약 천이백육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의존해야 되고 또한 백 퍼센트 우리의 자유의지를 드려야 되는 분임이 이 말씀에 드러납니다. 호세아 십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 에브라임과 이스라엘은 어떤 자들입니까? 사사기의 이스라엘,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 이스라엘들입니다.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는 듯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정말 아멘 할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이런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의존할 수밖에 없지요. 의지하고 귀 기울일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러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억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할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랑에 감격하면 됩니다. 그 사랑에 감동하면 되고 온전히 그 사랑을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할 수밖에 없고 백 퍼센트 우리의 자유의지는 또한 하나님께 드려질 것입니다. 사사기의 그 긴 이야기들 우리가 축약해서 예, 짧게 살펴볼 것이지만 우리의 마음 하나님께 어떻게 향해야 되는가, 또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는가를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